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보통 보여주기 식으로 가짜로 만든 사람들의 광기가 있는가 하면 진정한 내면에서 올라오는 진짜 광기를 보여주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한 학교의 졸업사진을 보면 장래희망으로 액션 가면과 세계 정복자 같은 식상한 장래희망과 식상한 포즈를 한 친구들이 있는가 하면 김명주는 김은성, 김은성은 김명주가 장래희망인 다소곳한 친구들이 진짜 광기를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 이번엔 이렇게 찐으로 평가되는 진짜 광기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지하철의 진짜 광기들입니다. 지하철 타고 다니다 보면 이렇게 자리에 누워서 자는 사람들 볼 때가 있는데요. 앞에 있던 사람이 눈치를 쓱 보더니 바로 그 위에 앉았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무심한 듯 독서를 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다음 역에서 역무원이 와서 술 취한 사람을 앉히고는 상황이 종료되었다고 하네요. 1호선이 진정한 광기의 모음집이라고들 많이 이야기하는데요. 이렇게 거꾸로 매달려서 가시는 분도 계시고 객차 사이에 누워서 주무시는 분도 계시며 이렇게 구원받으라고 다니시는 분들 역시 많습니다. 더 나아가 아예 붉은 전차를 끌고 오시는 분도 계신데요. 소주와 회, 초장을 가지고 와서 아무렇지도 않게 드시는 분도 계시고 엑시트의 조정석처럼 열심히 운동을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심지어 이렇게 1호선엔 킹크랩이 다니기도 하고 이렇게 아이비로 빙의돼 마스크를 나누어 주시는 분도 계셨다고 하네요. 최근에는 이렇게 4호선에서 청도 소싸움을 하는 분들도 있었고 더 최근에는 이렇게 기사단 복장에 투구를 쓰고 성경책과 함께 꽥소리가 나는 닭인형을 누르는 분이 화제가 되었었는데 조선일보와의 인터뷰를 통해 대인 기피증이 심해 10년 정도 정신과 치료를 받았고 버스 같은 걸 타면 가끔 혼자 소리를 지르는 발작을 했는데 에라 모르겠다는 심정으로 기사단 복장 차림으로 외출을 한 이후로는 증세가 멈췄다고 하네요. 자동차에도 가짜 광기들은 굉장히 많은데요. 특히나 초보이면서 이렇게 보는 이들의 기분만 나쁘게 하는 분들이 많은데 짐승이 타고 있다며 빵빵거리면 브레이크를 확 밟아버린다고도 하고 건들면 개가 된다고 하는 분 등이 가장 최하급의 가짜 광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보초 전운을 붙이거나 전운 보초를 붙이고 보초를 붙이는 분들 역시 뭔가 진짜 같지만 좀 모자란 느낌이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스포츠카의 초보 운전 딱지가 진정한 광기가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가끔 보면 이렇게 국산차의 외제차 로고를 붙이는 튜닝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NF 소나타에다가 A6 로고까지 붙이며 소우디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SM5를 개조하여 이렇게 S클래스처럼 보이게 만들어 슴츠라고 불린 차도 있는데 핸들에도 벤츠 로고를 붙이고 휠에도 붙이는 등 엄청난 정성을 쏟게 됐는데요. 매그너스에 BMW 엠블럼과 kidney grille을 붙여 맥뱀베로 불리는 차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E클래스에다가 아반떼 로고를 붙이고 다니시는 분이 진정한 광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5년 전쯤에 포토르기니 무얼 실으려고 라는 이름으로 이 차가 굉장히 유명했던 기억도 나는데요. 정말로 한 튜닝샵에서 해당 차량을 wrapping했다며 일반적인 차량 wrapping처럼 글을 써놓았는데 뭔가 묘한 광기가 느껴지기도 합니다. 진정한 광기의 튜닝은 이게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그리고 운전하다 보면 주차 같은 여러가지 이유로 다툼을 하는 경우가 아주 종종 생기기도 하는데요. 차 빼야 하는데 앞차 전화 안 받을 때 어떻게 하시냐는 질문에 어떤 분은 트렁크에 오함마를 가지고 다닌다는 답변을 합니다. 전화 한 번 해서 안 받으면 사이드미러, 두 번째 안 받으면 보닛, 세 번째 안 받으면 유리창을 깬다는데요. 그래서 지금 집도 팔고 남은 건 차 한 대와 상당한 대출 비용 뿐이라지만 후회는 없다고 합니다. 어떤 분은 경차 탈 때의 마음가짐이라는 글을 쓰기도 했는데요. 위협운전이나 보복운전을 당해서 상대방이 차에서 내리면 꼭 같이 내려서 깽값을 벌겠다는 생각을 해야 한다며 이렇게 두 번 하여 월급의 3배가 넘는 합의금을 받았다고 합니다. 경차 주제라는 생각으로 내린 상대방은 일단 주먹 나오기가 엄청 쉽다며 머리를 차분하게 식히고 꼭 맞아서 살림의 보탬이 된다고 하는데요. 맨주먹으로 맞으면 멍은 들지만 후유증은 없다며 이젠 누가 좀 안 때려주나 두근거리며 차에 올라타는 지경까지 간다고 합니다. 처음이 무섭고 힘들었지 두툼한 합의금을 알아버린 지금은 더 이상 경차라고 무시하고 위협하는 다른 차들에게 분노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이 운전자 경찰서에서는 어떨까 하는 야릇한 생각까지 든다고 합니다. 다음은 광기로 만든 광고들입니다. 특히 옛날 광고들이 어마어마한 게 많은데요. 껌 뱉지 맙시다 라며 예전엔 공익 광고를 하곤 했었는데 93년엔 이래서야 되겠는가 무심코 뱉은 껌에 죽어가는 아이들이 있다며 이렇게 껌의 발이 붙어 떨어져 나가는 아이를 그리기도 했습니다. 한 삐삐 광고는 전국을 지배한다며 히틀러를 연상시키는 모델을 쓰기도 했으며 고칼슘 우유는 뼈대가 튼튼했더라면 이라면서 상품 백화점 현장을 배경으로 넣기도 했는데요. 요즘엔 볼보가 정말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곤 하는데 예전엔 장클로드 반담이 크루즈로 운행하는 볼보 트럭 위에서 안정적으로 다리 찢는 광고가 지금도 회자되는 걸작 광고로 평가받았습니다. 2020년엔 볼보 트럭 4대를 쌓아놓고 빗속을 운행하는 광고를 만드는데요. 그 위엔 한 남성이 서 있는데 볼보 사장이라고 합니다. 볼보의 새 트럭 4종이 얼마나 튼튼한지 한 방에 이해하기 쉽네요.
다음은 군대에서 온 편지들입니다. 이렇게 뭔가 내가 미쳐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편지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욕으로 먼저 시작하기도 하고 살려줘 세 글자만 쓰기도 하고 군대 절대 오지 말라고 쓰기도 하고 이렇게 미친 듯한 느낌의 편지를 쓰기도 하지만 뭔가 보여주기 위한 광기로 보이기도 합니다. 오히려 이런 편지가 좀 더 무섭기도 한데요. 이렇게 정말 착한 아들이 된 듯한 느낌으로 보낸 편지도 있는데 이런 편지 받으면 정말 걱정돼서 잠 못 잘 것 같기도 하네요. 다음은 소방차 5분 내 오는지 본다며 자기 집에 불질렀다는 분입니다. 하지만 소방차는 6분 만에 도착했다며 전부 다 타버린 모습이 뉴스에 나오기도 했는데 지금도 진짜 광기라며 커뮤니티 등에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여기엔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다고 합니다. 이를 실화탐사대에서 다뤘었는데요. 불지른 분은 자꾸 누가 쓰레기를 집에 갖다 놔서 열받아 불질렀다는 이야기를 하는데 한 여자분이 이렇게 많은 쓰레기를 이 남자의 집에 가져다 놓았다고 합니다. 집 대문을 열고 쓰레기를 투척하길래 집 문을 잠궈도 그 위로 던지는 식으로 계속 버렸다고 하는데요. 그 기간이 무려 7년이었다고 하네요. 실화탐사대에서 화재 사건 이후로도 쓰레기를 버리는 해당 여성을 인터뷰했는데 그냥 고물이에요 라는 답변만 합니다. 심지어 해당 여성은 본인 쓰레기뿐만 아니라 길거리 쓰레기까지 주워다가 아저씨 집에 버리고 갔다고 하는데요. 남자 입장에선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지만 경찰 등 여러 기관에 연락해도 도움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결국 119에 전화해 이걸 어떻게 해야 하냐, 도와주는 곳이 없다는 대화를 하다가 내가 여기에 불을 낼 테니 5분 후에 와서 꺼달라고 하며 불을 질렀다고 하네요. 이런 내용은 쏙 빼고 이렇게 보도한 뉴스들이 레알 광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스의 디오게네스는 역사적인 광기로 기록되고 있기도 한데요. 특히나 플라톤을 굉장히 싫어한 것으로 유명한데 플라톤이 토론을 하며 인간을 두 발로 걷는 깃털 없는 짐승이라고 정의하자 디오게네스는 시장에서 닭을 한 마리 데려와 털을 마구 뽑고는 이게 플라톤의 인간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플라톤이 항상 욕망을 버리고 살라고 이야기하며 본인은 막상 커다란 집에 살자 디오게네스는 진흙투성이 발로 플라톤의 집에 들어가 침대를 짓밟아 놓고 나오기도 하고 시노페의 시민들이 자신에게 추방형을 내리자 그는 나는 그들에게 체류형을 내리노라 라고 말하고는 떠났다고 합니다. 그는 항아리에서 벌거숭이로 생활했다고 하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스승으로 삼고자 다가가면 본인은 괜히 꺼지라고 했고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그에게 다가가 원하는 게 무엇이냐고 묻자 제발 몸 좀 비켜서 그림자를 치워달라고 했다고 하네요. 그 말을 들은 대왕이 내가 알렉산드로스가 아니라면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디오게네스가 되고 싶구나 라고 하니 디오게네스는 제가 디오게네스가 아니라면 폐하만 아니라면 그 어떤 사람이 되어도 좋겠습니다 로 받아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90세 때 일부러 숨을 안 쉬어서 생을 마감했다고까지 하네요. 90년대에만 하여도 이런 광고들이 은근히 신문에 많이 올라오곤 했다고 하는데요. 이런 광고를 요청한 남성이나 이런 광고를 실어준 신문이나 모두가 광기의 시대에 살았던 건 아닐까 모르겠습니다. 20년 후쯤에 지금을 돌아보면 지금이 또 뭔가 다른 광기의 시대로 기억되는 건 아닐지 모르겠네요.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였습니다.